이번에는 Essential 폴더에서 Partial Editing CS 파일을 열겠습니다. 좀 전에 수정했던 모델과 동일하지만 스케치가 추가된 모델입니다. 먼저 counter selection의 스케치가 지금 base plate와 base fillet과 wheel thickness의 사이에 base fillet 밑에다 갖다 놓으면 그 사이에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되돌아기 바를 스케치 selection까지 선택을 해 놓습니다. 스케치를 선택을 하고 컷, 돌출 컷을 선택합니다. 먼저 전체 면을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외곽선만 선택을 해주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돌출컷이 완성이 됐습니다. 해당 피처의 이름을 F2키를 눌러서 hole MTG로 바꿨습니다. HOLE underbar MTG로 변경합니다. 다음에 돌출컷을 추가할 것이고 돌출컷을 선택을 하고 스케치할 평면을 기존 평면인 control section 선택을 해놓고 선택 profile에서 지금 selection 되어 있는 것을 삭제하라 하고 원통면 두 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방향은 관통으로, 그리고 확인을 클릭을 하면 이미 만들어진 스케치 하나 가지고 두 개의 feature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hole의 이름을 through hole로 변경하겠습니다. THRU underbar HOLES. 그리고 roll bar를 선택을 하고 바로 되돌아기 바를 선택해놓고 끝으로 선택을 하면 지금 피처가 적용이 되고, 하단부에 지금 돌출되어 있는 이 shell이 적용되어 있는데 이 shell의 위치를 변경하겠습니다. 이 관통홀의 위치를 wall thickness 밑으로 바꾸면 형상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변경이 됩니다. 튀어나왔던 그 쉘의 위치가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쉘에서 피처 편집에서 벽 두께를 6mm를 수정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지금 형상이 보시는 바와 같이 수정이 됐고, 컨트롤 7을 눌러서 등각 보기로 바꾼 후 지금 이쪽에 fillet이 들어가 있는데 fillet을 복사하는 기능을 해보겠습니다. fillet을 복사하기 위해서 fillet을 선택을 해놓고 컨트롤 키, 키보드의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지금 보시는 이 모서리로 했을 때 마우스 커서 위치가 바뀝니다. 그러면 이 모서리에서 넣게 되면 fillet이 복사가 되고, 이쪽 반대편 영역도 다시 circular fillet을 선택을 해놓고 컨트롤 키를 눌러서 이 모서리를 선택을 하면 자동으로 fillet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들어간 fillet의 그 fillet의 크기는 3mm로 수정을 하겠습니다. 피처 편집에서 3mm로 이런 형태로 fillet을 복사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되는 피처에서 단면을 선택을 하고 단면을 확인해 보면 현재 보시는 형태대로 수정이 됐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확인을 클릭하겠습니다. 다음의 예제는 Replace Entity라는 요소 대치와 관련된 모델을 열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컨트롤 U를 눌러서 모델을 확대해 보면 윗면의 부분을 수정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요소 대치와 관련해서 스케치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 도구에 스케치 도구에 그리고 지금 요소 대치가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왼쪽에서 스케치 1을 선택하고 스케치 편집에 들어갑니다. 확대한 다음 3.5, 3점을 선택하고 해당되는 점과 두 점을 잇고 호로 하나 그려주고 지능형 치수로 이 원호의 값을 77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ESC 키 누른 상태에서 원호 아래의 선을 선택을 해놓고 도구에서 스케치 도구에 요소 대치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현재 선에 대치되는 항목이 위에 바로 원호가 되는 것입니다. 원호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면 바로 요소가 대치가 되고, 스케치를 종료를 하면 보시는 것처럼 호가 수평이었던 형태가 지금 곡면인 R77이 들어가 있는 호의 형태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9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